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사장 박준석입니다. 어, 오늘은 그 광명역에 이렇게 어, 전라남도 보성에 계시는 어, 우리 전수받은 사장님께 어, 코다리가 급하게 <laughs> 필요한데 조달 방법이 없어서 어, 제가 케이티엑스역에 와서 어, 물건 보내드리고 어, 돌아가면서 그 근처에 오니까 제가 또 요 지난번에 그 제주의 동막골 우리 김동완 사장님 뵈러 갔다가 전수해드리러 갔다가 보고 온 제주도의 명물이 하나 요 새로 생겼더라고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 제주도에 그, 어, 에이바우트라는 커피숍이 있더라고요. 어, 제주의 어, 백종원이라고 불리우는 굉장히 좀 이렇게 사업 감각이 있으신 그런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에이바우트라는 커피숍이 있는데, 그 사장님께서 어, 직영점도 몇 개 하시고 이게 체인점도 몇십 개를 내셨는데, 어, 서울이나 서울 근교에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다라는 말을 들었었는데, 어, 그 에이바우트라는 커피숍이 굉장히 좀 눈에 띄더라고요. 어, 개념이 여러 가지 어떤 운영 개념이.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광명역에 왔는데 요 근처에 있는 게 뜨더라고요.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광명역 근처에 와서 어, 어, 이때다 싶어서 한번 들려서 커피도 한 잔 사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 에이바우트가 몇 년 만에 이렇게 굉장히 급성장을 했는데, 그 손님들 지금 제가 광명역 근처에 있는 그 에이바우트 가봤는데 손님이 꽉 차 있더라고요. 어, 어쨌든 가장, 어, 장사의 성공 비결은 손님이죠. 뭐 고객이 꽉 차 있으면 장사가 되는 거죠. 뭐 그죠? 그래서 개념은 뭐냐면 그 작은 아이디어가 이 가게를 굉장히 좀 요즘 많이 장사 힘들고 어쩌고 한데 그거를 확 뒤엎는 매장이 사람들이 꽉 차 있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한 백 평 정도 되는 매장인데, 어, 사람들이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성공 포인트 한번 몇 가지만 찝어보고, 어, 혹시 그 서울 근, 서울이나 서울 근교에 계시다면 에이바우트라고 치시면 매장이 벌써 몇 개가 서울에도 생겼으니까 한번, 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이버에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에이바우트입니다. 어, 성공 제가 보기에 요인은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이렇게 요즘 보면 그 많은 분들이 좀 특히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이 싫어하시는 <laughs> 것이 있는데, 어, 이렇게 커피숍 가면 그냥 테이블을 혼자씩 차지하고 공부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에이바우트는 놀랍게도 그런 사람들을 위한, 그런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어, 일 인석을 많이 만들어 놨고, 일 인석에는, 그리고 모든 좌석에는 이렇게 태블릿 피씨라든가 핸드폰이라든가, 어, 이게 콘센트를 아주 여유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눈치 보지 않고 그 콘센트 꽂아서 공부도 하고 컴퓨터 뭐 이렇게 서치도 하고, 어, 충전도 여유 있게 하게끔 자리를 해놨고, 그리고 아예 혼자 앉는 자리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혼자서 앉는 자리가 쫙 있고, 그리고 혼자 앉는 자리에 앉으면, 어, 충전이든 그 어떤 것이든 아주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어, 정말 혼자 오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카페가 아닐 정도로 그 넓은 공간에 혼자 앉아서 편안하게 전기도 쓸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일 인을 눈치 보지 않게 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하나 숨겨져 있었고요. 어, 그리고 어, 공부 같은 거 할 때도 편안히 할 수 있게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게 해주셨고 해놨고, 두 번째로는 가격인데, 어, 사천오백 원이라는 그 가격에 <clears throat> 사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에, 어, 이렇게 그 음료 아메리카노 같은 게 사천오백 원인데 거기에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거기, 근데 거기에 케이크라든가, 어, 프레즐이라든가 뭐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것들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리고 그걸 안 드시면, 어, 안 드시면 그 사천오백 원에, 어, 막 육십, 뭐 사십 퍼센트 디시라고 써 있는데 제가 직접 돈을 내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천오백 원을 받더라고요. 원래 사천오백 원인데 이천오백 원을 이렇게 계산하더라고요. 어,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커피만 드실 때는 그 정도 가격. 그래서 그 정도면 아주 비싸다고 보기엔 좀 힘든 가격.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그런 어떤 간단한 어떤 그 드실 만한 빵이라든가 케이크 드시면 이렇게 사천오백 원 정도 가격에, 어찌 보면 가격이, 어, 아주 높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아주, 아주 엄청나게 저가 커피도 아니지만, 어, 돼 있고, 그래서 그, 그렇게 되니까 그것만 그 이렇게 드시면 커피, 커피만 드셔도 되고 자리에 편안히 앉아서 하루 종일 공부를 해도 눈치를 주지 않겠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그 제가 보기에 핵심적인 것은 그 두 가지 개념인 것 같고, 뭐 부수적으로 또 이렇게 여러 사람 만나서 이렇게 편안히 얘기 나눌 수 있는 곳에는 아주 푹신하고 아주 여유롭게, 어, 쉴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편안한 그 의자가 돼 있어서 뒤로, 뒤로 이렇게 딱 적기, 저, 제끼고 <laughs> 어, 두-, 뒤로 눕듯이 이렇게, 어, 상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공부하는 쪽에는 어찌 보면 거의 독서실 같은 분위기라고 할까요? 어, 이렇게 공부하기에 딱 최적화된, 어, 딱 공, 앞에만 딱 보고 집중할 수 있게끔 조명도 딱 이렇게 책에, 어, 이렇게 비출 수 있게 돼 있고, 콘센트도 아주 굉장히 많이 돼 있고, 하여튼 그런 몇 가지 개념들이 합쳐져서, 어, 그 에이바우트라는 그 커피숍을 대박이 나게 만들었고, 그 제주도만 해도 한 몇십 개가 있다고 합니다. 어, 직영점과 체인점에서 어떤 서울에도 있다고 들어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어, 광명역 근처도 있다는 말을 들었었는데, 김동완, 제주 우리 동막골 김동완 사장님께 제주시에 있는, 어, 그래서 왔더니 다행히도 여기 있어서 오늘 와봤고요. 한번 주변에 한번 꼭 들러서 에이바우트 한번 들러보시고, 우리 커피숍 사장님들께서도 한번 들러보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좀 뭔가 좀 배울 수 있는 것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식당에서도 제가 요새 어, 약간의 원가를 추가해서 원가만큼의 커피가 예를 들어 뭐 삼천오백 원이다 라고 하면 천 원 정도를 추가해서 뭐 빵이라든가 도너츠인가 뭔가를 같이 들여서 그 천 원의 원가를 상승시켜 사천오백 원을 받아요. 근데 거기에는 마진을 넣지 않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근데 도너츠를 사 먹으려고 그러면 커피숍 같은데 보통 또 이천 원, 삼천 원 줘야 되거든요. 어, 근데 원가만 더 올려서 이렇게 커피와 어떤 간단히 드실 수 있는 케이크, 빵, 과자를 드실 수 있게 한다면 좋지 않겠나, 뭐 이런 개념에 연결될 수 있는 것인데, 그거를 어, 실행에 옮겨서 바로 좀 대박이 난 것 같습니다. 사업하다 보면 어떨 때는 굉장히 큰 아이디어가 우리 사업을 살리고 죽이고 할 때도 있지만, 어떨 땐 작은 하나의 개념이 우리 사업을 굉장히 발전하게도 할 수 있고 아닐 수 있고 뭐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거 대단한 아이디어만 찾지 말고 이 소소한 아이디어가 또 한편으로는 굉장한 큰 아이디어가 되어서 우리 매장을 살릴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하여튼 커피숍 사장님들 특히나 어, 에이바우트라고 검색하셔서 뭐 꼭 한번 들러보시고, 제주도 가시면, 어, 제주도 가실 일이 있으면 꼭 에이바우트 커피, 커피숍, 어, 들러보시죠. 그러면 꽤 많은 것들을 역발상으로 혼자 오는 손님을 미워했던 것을 안, 그런 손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대신에 자리를 좀, 어, 작게 작게 일 인석으로 만들어서 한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여튼 에이바우트에서 많이 배웠고, 어, 또 이렇게 직접 또 이렇게 서, 서울 근교까지 진출해 있는 걸 보니까 제주에서 시작해서 우리 지방에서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 힘내시고, 요즘은 서울에서 뭘 이렇게 꼭 해야만 되는 게 아니라, 어, 역전 할매 맥주인가요? 거기도 보니까 그, 그 어디죠? 군산인가요? 그쪽이 그 이렇게 본점이 있더라고요. 지방에서도 충분히 체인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인터넷이 워낙 발전되고 하다 보니까, 어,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서울과 지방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방에 계신 사장님들도 이런 체입이든, 어, 체인이든 아니면 전수 창업이든 그런 쪽에도 항상 염두에 두시고 모든 것을 시스템화시키고 모든 것을 매뉴얼화시키고 해서, 어, 자, 어, 모든 사업을 잘 준비하시면, 어, 작은 사업을 운영할 때도 좋고 또 이렇게 전수 또는 체인화 시킬 때 굉장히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A, 에이바우트 꼭 한번 들러봐 주십시오.
오르막 도로 구간.
감사합니다.